공연이 끝났지만 관객들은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았다. 공연이 진짜 좋았다라는 소리죠. 모두 앙코르를 외치고 있었다. 물론 앙코르 곡을 준비해 두었다. 더블 더빙이 다시 나타났고 모든 조명이 꺼졌다. 관객들의 소리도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 자, 서술상의 특징이 몇 군데 있다라 그랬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 관객들이 소리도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라는 것은 떠들다가 노래를 기다리는 모습이라고. 노래를 기다리는 모습을 어둠이 가라앉았어요. 시각화요. 시각화, 감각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 자, 그 다음 여러 가지 소리들이 하나의 기다랗고 평평한 일직선으로 변했다. 자, 이거는 지금 뭐예요? 무대가 조용해진 모습이라고요. 무대가 조용해진 모습을 시각화, 감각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자, 어디선가 음악 소리가 들렸다. 음악 소리는 너무 작아서 거의 들리지 않았다. 시나리오대로라면 그들의 최고 히트곡을 연주할 차례였다. 뭔가 잘못된 게 틀림없었다. 잘 오다가 문제가 발생한 거죠. 왜 이런 거를 싹 넣었을까요? 이렇게 이해가 되죠. 갑자기 긴장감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음향이 뭐가 잘못된 거야? 사운드 체크해봐. 무선 헤드셋으로 엇박자 뒤에 목소리가 들렸다. 아니야, 잘못된 건 없어. 그러니까 나는 뭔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데 D는 아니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너 몰래 만들어둔 시나리오야. 이십 년 전 친구들에게 바치는 선물이라고요. 친구를 소개, 아, 초대했잖아요. 이십 년 전에 친구를, 그 친구들을 부른 이유가 이제 나타납니다. 아주 작게 들리던 음악 소리가 조금씩 커졌다. 스피커에서 흘러나온 음악은 관객들 사이로 서서히 스며들었다. 자, 이것도 서술상의 특징이에요. 지금 소리가 관객들한테 들리는 거죠. 즉, 관객들에게 퍼져나가는 모습이요. 퍼져나가는 모습을 스며들었다. 감각화시켜서 감각적으로 표현했다. 이렇게 서술상의 특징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노래였다. 아무런 반주도 없이 누군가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어디선가 들어본 노래였다. 그제야 노래의 제목이 생각났다. 오늘 나는 고백을 하고 라는 노래였다. 이십 년 전 축제 때 우리가 함께 불렀던 바로 그 노래였다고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누군지는 알 수 없었다. 나나 친구들의 목소리는 아니었다. 엇박자 뒤의 목소리도 아니었다. 한 사람의 목소리가 두 사람 목소리로 바뀌었다. 두 사람의 목소리가 세 사람의 목소리로 바뀌었고 네 사람, 다섯 사람의 목소리로 바뀌었다. 점점 많아지고 있는 상황을 서술하고 있는데, 자, 여기를 잘 보세요. 합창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합창이라고 하기에는 서로 음이 맞질 않았다. 박자도 일치하지 않았다라는 서술 내용. 자, 이거는 과거의 합창단의 모습을 당연히 떠올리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조금만 더 읽고 해석하겠습니다. 스물두 명의 음치들이 부르는 이십 년 전 바로 그 노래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치들의 목소리로만 믹싱한 거니까 즐겁게 감상해줘 라고 하면서 이 공연을 기획한 의도, 친구를 부른 의도가 명확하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일단 이십 년 전 축제의 상처를 극복하기 위함이라고요. 공연 도중에 혼나고 말았잖아요. 그 다음 친구들의 음치에 대한 편견과 고정관념을 깨트리고 싶은 거예요. 잘 조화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줌으로써요. 그 다음 음치들의 노래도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서 이런 공연을 만들었고 친구를 초대했다라고 우리는 읽어낼 수 있습니다. 무선 헤드셋에서 다시 엇박자 뒤에 목소리가 들렸다. 조명은 하나도 켜지지 않았다. 완전한 어둠 속에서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노래에만 집중하도록 만들려는 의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어둠 속이어서 그런 것일까? 노래는 아름다웠다. 서로의 음이 달랐지만 잘못 부르고 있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다. 마치 화음 같았다. 과거와 완전히 다르죠. 이걸 통해서 작가는 뭘 의도하고 있을까요? 자, 보세요. 서로 다른 음과 박자로 부르는 노래도 어떻다고요? 조화롭고 아름답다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어 준다라는 거죠. 그전에는 이걸 인정하지 못해서 조화시키지 못했죠. 이상하게만 느꼈다고요. 근데 오늘 들어보니까 너무 아름다웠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어둠 속이어서 그럴지도 모른다. 음치들의 노래는 어두운 방에서 전원 스위치를 찾는 왼손처럼 더듬더듬 어디론가 내려앉았다. 자, 이거는 또 서술상의 특징으로 체크해야 될 부분이죠. 노래가 지금 관객들에게 들리는 모습을 이렇게 더듬더듬 내려앉는 모습으로 감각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 자, 아무도 웃질 않았다. 몇몇 관객은 후렴을 따라 부르기까지 했다. 관객의 반응이에요. 관객들의 반응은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 절이 끝나자 피아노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조명이 커졌다. 더블 더빙이 오늘 나는 고백을 하고의 간주를 연주했고 관객들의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다. 몇몇은 휘파람을 불었고 누군가 브라보를 외쳤다. 이십 년 전 합창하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의 장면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주제를 계속해서 우리한테 던져주고 있죠. 어떤 주제였어요? 상기시켜 보세요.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확 달라진 반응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음치들의 노래 이 절이 시작되자 더블 더빙은 다시 연주를 멈췄다. 악기를 연주하면 그들의 노랫소리가 이상하게 들릴 것이 분명했다. 스물두 명의 노래가 절묘하게 어우러지는 이유는 아마도 엇박자 D의 리믹스 덕분일 것이다. 스물두 명의 노랫소리를 절묘하게 배치했다. 목소리가 겹치지만 절대 서로의 소리를 해치지 않았다. 노래를 망치지 않았다. 스물두 명의 다른 목소리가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 모습을 서술함으로써 이걸 드러내죠. 개인의 다름 혹은 개성을 인정해서 서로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계속해서 작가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앞자리에 앉은 친구들의 얼굴에는 아득하게 흐려진 어떤 것을 추억하는 듯한 표정이 서려 있었다. 과거에 합창하던 모습이 아마 떠오른 것 같습니다. 그들은 모두 입을 벙긋거리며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었다. 나도 모르게 나 역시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었다고요. 자, 지금 과거를 추억하며 입을 벙긋거리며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는 나와 친구들의 모습을 서술함으로써 친구들과 나의 어떤 모습요? 과거와는 다른 어떠한 태도 혹은 인식이 변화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오래된 노래였지만 가사 모두 기억났다. 이십 년 전과 달리 이번엔 우리들이 립싱크를 하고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음악 선생님한테 과거에 엇박자 D가 립싱크 강요받았잖아요.
음치들의 노랫소리에 맞춰 우리는 입을 벙긋거렸다. 노래를 따라 부르긴 했지만 입 밖으로 소리를 내진 않았다. 그저 입만 벙긋거렸다. 다른 친구들도 모두 그러는 것 같았다. 우리는 그것이 엇박자 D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과거에는 무시했지만 지금은 엇박자 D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예의를 차리고 있는 부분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뭐요? 개성을 존중하는 모습에 대해서 이해와 공감을 느끼는 나와 친구들의 모습을 서술해 줌으로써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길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간단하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고등학교 시절 합창의 모습을 통해서 다름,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지 못해서 엉망진창이 되는 합창의 모습을 드러내 놓았고, 이십 년 후 공연을 통해서 다름, 개성을 인정하면 조화를 이룰 수 있다라는 주제를 드러내고 그것을 깨닫는 나와 친구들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엇박자 D였습니다.